안녕하세요. 예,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날이 너무너무 덥습니다. 뭐 잘 살고 계십니까? 와, 진짜 장난 아니죠, 그죠? 야, 뭐 미국에는 기온이 뭐 54도, 50도 이상 지금 올라가고 있답니다. 부산도 뭐 다른 지방보다는 조금 그래도 뭐 덜하겠지만 그래도 지금 연일 지금 계속 열대야입니다. 밤에도 25도 이상 넘어가고 낮에도 지금 31도, 2도씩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러니까 막 습도가 있고 이러니까 뭐 사람 몸이 막 축축 처집니다. 힘도 없고. 아이고 참 이래 더운데 제가 4일 전인가 집에 오는 길에 이래 올라오다가 사슴벌레죠. 사슴벌레가 한 마리가 그 도로 한복판에 그냥 막 납작 엎드려 있더라고요. 꼼짝도 못하고 뭐 죽어가는 것 같았는데 그래도 혹시나 이렇게 건드려 보니까 조금 꿈틀꿈틀거려서 제가 지금 일단 집에 데리고 왔습니다. 집에 데리고 와가지고 이 지금 보이시는 요 통에, 이 통도 이거 제가 주운 건데 통에다가 지금 넣어가지고 뭐 이래저래 좀 과일도 좀 주고 뭐 신경을 좀 써 했더만 한 지금 4일 됐거든요. 지금 한 보니까 살살 움직이더라고요. 지금 저 보니 안에 있는데 파리가 날파리들이 엄청 많아요. 과일을 좀 넣어놨더만은 날파리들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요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아이고 씨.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조금 기력이 조금 돌아온 것 같아서 제가 뭐 계속 이렇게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일단 제가 요 통에다가 넣어 가지고 저 산에, 예, 산 쪽으로 올라가 가지고 방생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이게 뭐 영상거리가 될는지 지금 더우니까 나가지도 못하고 이거라도 하나 만들어 가지고 뭐 살아있다는 걸 증명해야 되니까 제가, 그죠? 그래서 이거라도 하나 지금 찍어 보는 겁니다. 너무 욕하지 마시고요. 나이 50 넘은 내일 모레 60 될 놈이 사슴벌레 잡고 앉아갖고 이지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새 요즘 제가 요리학원 다니니까 지금 한 달 됐거든요. 한식 조리사 자격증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 집에서 소소하게 뭐 잡채도 해먹고 참 재밌어요. 다음에 제가 그 요리하는 것도 한 번씩 그 찍어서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들어가지고, 자, 여기 통에 넣어서 산에 올라가서 제가 방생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출발.
저는 지금 요 통 안에 들었습니다. 예, 사슴벌레가 여기를 풀어주려고 내년에 제가 입학하게 될 영산대학교, 예, 영산대학교에 올라왔습니다. 올라와 가지고 조금 깊은 산속에 저 숲이 있는 곳에 올라가서 이 사슴벌레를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면서 보니까 힘이 상당히 뻘뻘뻘뻘 지금 잘 다니고 있습니다. 뭔가 좀 이상한 감을 느꼈는지 굉장히 활동성이 다시 되살아난 것 같습니다. 다행이고요. 집에 있을 때는 축 늘어져 있었는데 지금 더 데리고 나오니까 매우 지금 뻘뻘뻘뻘 지금 활동성이 많이 좋습니다. 다음에 태어나면 인간으로 태어나기를 바랍니다. <laughs> 무섭네요. 아이고, 더운데 뭐 높이 올라갈 필요가 없고요. 제가 보기에는 이쯤에서 풀어줘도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잘 모르지만 살고 죽고는 자기 운명 팔자에 맡겨야죠. 어디다 풀어주지? 원래 이게 썩은 이런 그 나무에서 잘 자란다던데 여기다가 한번 풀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었습니다. 아이고, 디비짓네. 예, 딱 만져보니까 몸에 힘이 쫙 있습니다. 견딥니다. 안 잡힐라고. 하루라도 살았으면 하루라도 행복하게 자연에서 살다가 죽어도 그죠. 그래 죽어야지 뭐. 제가 집에 데리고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지금 사과를 같이 나눴는데 사과를 좀 먹을란가. 햇빛이네요. 좀 그늘을 좀 만들어 줘야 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사슴벌레 방생하는 아주 휴먼틱 하면서 세계 인류까지는 아니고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는 부산 꼴통 할배의 그런 아주 인자한 모습을 영상으로 지금 남기고 있습니다. We are the world. Hello hello Mister Monkey입니다. 그죠? 자, 저는 이렇게 또 오늘 한 인간이 한 생명체의 또 고귀한 생명을 살려주고 조용히, 아주 조용하게 떠나겠습니다. 사과를 먹다가 그냥 가네요.
아, 부디 잘 살아라, 사슴벌레야. 적어도 큰 거는 마트에서 두 마리 암수 한 쌍으로 5만원씩 2만원, 3만원에서 크기 따라서 5만원까지 거래 판매를 하더라고요. 개똥이나. 자, 저는 큰 한 생명을 살려주면서 큰 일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슴벌레 안녕. 사슴벌레야, 기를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잘 살아라. 지금 땅을 파고 이제 안으로 막 들어가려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잘 살겠죠? 다 기도해 주세요. 사슴벌레 아 새끼들 잘 놓고 잘 살아라고. 행복해라. 바이바이.